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인기 정말 많았었던 벤츠 더블유 이일삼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일반적인 E클래스와는 다르게 이 차량은 E클래스의 끝판왕 차량인 네, E four hundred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거의 S클래스의 옵션을 거의 다 모든 걸 다 때려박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압축도 빼고는 진짜 S클래스와 동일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반자율주행도 가능할 뿐더러 거기다가 지금 실내 트림 또한 우드 트림이 아닌 지금 피아노 트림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물씬 느낄 수 있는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한때 일억에 육박했었던 차량이었는데 감가 다 때려맞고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칠 년식에 키로수는 팔만 킬로미터로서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판금이나 교환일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누유랑 불량 누적도 낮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 받으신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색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화이트 바디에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까지 입혀진 귀하디귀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사백의 베이지 시트는 정말 귀하디귀한 매물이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면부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면서 네, 순정 블랙 베젤 디자인으로서 지금 헤드램프의 디자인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S클래스와 지금 동일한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는 방패 모양의 그릴과 전방에는 전방 감지수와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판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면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사백에만 들어가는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휠 또한 고급스러우면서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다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듀얼 선루프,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수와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측면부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에 문콕 방지를 위해서 생활 피피에프 필름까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상태마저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양쪽에 머플러 팁과 후방 있는 후방 감열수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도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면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공간성 또한 쾌적하면서 내장재 관리 상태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아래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래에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까지 한 번 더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지금까지 E클래스의 끝판왕인 이사백의 베이지시트가 입혀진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네, 지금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생활 잔주름 말고는 큰 특이사항 보여주지 않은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의 스피커는 부메스터 스피커에 네, 지금 트림 또한 지금 피아노 트림으로서 너무나도 럭셔리한 느낌까지 물씬 느껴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지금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시동을 걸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삼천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 차량인 만큼 정숙성 또한 너무나도 훌륭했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에 실주행거리는 팔만 팔천팔백팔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이어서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에는 네, 핸들 좌측 뒤편에는 전동 핸들과 핸들 열선, adaptive cruise control과 그 뒤편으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과 주차 감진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그 아래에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색상 또한 지금 초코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베이지 시트와 너무나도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고 있었고요. 핸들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우측 뒤편에는 모두가 아시는 벤츠의 column식 기어 보여주고 있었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연결해 들어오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라이트 설정, ambient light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ambient light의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조그 셔터를 돌리게 될 경우에는 여러가지 광각view와 액티브 주차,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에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오디오 조작 버튼들, 벤츠의 클래식한 워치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와 이어서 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에어서스 leveling 버튼, 오토 스탑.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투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네, 수입차 뒷자리가 많이 좁다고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앞자리를 제 취향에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쾌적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까지도 훌륭하면서 이 차량의 에어 벤트는 B pillar 쪽과 가운데 쪽에 총 포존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독립 공조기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포트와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 구령도도 좋지만은 이렇게 수납 공간과 두 개 컵 홀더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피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카시트 또한 쉽게 탈부착 가능하면서 지금 이 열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피아노 트림과 열선 시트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의 끝판왕 E 사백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클래스의 모든 옵션을 다 때려박은 벤츠 E클래스의 끝판왕 E 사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외관은 누구나 좋아하는 백바디에 실내에는 베이지시트까지 입혀진 기아디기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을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